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이썬 게임 만들기 4강. 오늘은 이미지 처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실행을 해서 예시를 보여드리면 배경도 들어가 있고 캐릭터와 아이템에도 각각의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이런 귀여운 화면이 나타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파이게임을 사용해서 동그라미나 네모 같은 도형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 아무래도 그 도형만으로 게임을 만들면은 뭔가 좀 심심하겠죠. 이렇게 아기자기한 이미지가 들어가야 게임이 좀 볼거리가 살아나니까 원하는 이미지를 원하는 위치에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사용하고자 하는 이미지 파일이 필요한데 저는 오늘 이미지를 스크래치에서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스크래치에서 이미지를 가져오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고 그 외의 방법으로 인터넷에서 서치를 한다든지 또는 직접 본인이 그림을 그려서 파일을 만든다든지 하는 다양한 방법으로 이미지 파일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스크래치 화면에서 원하는 캐릭터와 배경을 꺼내주세요. 저는 이 바나나와 블루 스카이 배경을 빼보겠습니다. 자, 스프라이트는 모양에 들어가서 이 모양에 있는 이미지를 내보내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내보내기를 할 때 SVG 이미지로 내보내지며 이름은 원하는 대로 결정을 하면 됩니다. 배경 또한 마찬가지, 배경을 클릭한 다음에 이 이미지 탭에서 오른쪽 클릭해서 내보내기를 하면 마찬가지로 SVG 이미지로 내보내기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내보낸 파일을 어디에 저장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이따가 코드에서 파일이 있는 위치를 경로로 다 적어줘야 되기 때문에 막 엉뚱한 곳에 갖다 놓았다가는 잘 불러와지지 않는 사태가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내 PC에 C에 유저에 제 컴퓨터 안에 또 그 안에 그 안에 SONOL 게임이라고 하는 폴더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폴더에 지금 우리가 같이 실습하고 있는 파이게임에 대한 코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미지라고 하는 폴더를 따로 하나 만들어서 그곳에 아까 다운받았던 이미지를 저장을 해두었어요. 여러분들도 현재 파이썬을 실습하고 있는 코드가 있다면 그 위치에다가 폴더를 하나 따로 만들어서 이미지를 모아놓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이미지를 아까 보여드렸던 SVG 파일 하나, 우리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형식인 PNG 파일 하나, 그리고 JPG 파일 하나, 이렇게 세 가지로 똑같은 이미지지만 형식을 다르게 저장을 해두었습니다. 요거는 세 개 다 파이썬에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제가 확장자를 바꿔서 저장을 해둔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이미지 파일의 경로를 지정을 해서 그 이미지 파일을 가져오는 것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올 이미지는 총 세 가지예요. 배경으로 있었던 blue sky, 그 다음에 바나나 모양, 원숭이 모양 요렇게인데 각각을 이미지 underbar blah blah라는 이름을 써서 변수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가지고 오는 방법은 pygame.image.load를 사용해서 이 안에 아까 있었던 이 이미지를 저장한 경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경로를 이렇게 다 적어도 물론 잘 작동이 되지만 경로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사이에 오타가 날 수도 있고 이거를 다 적어주는 게 굉장히 불편한 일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코드가 들어있는 이 SONOL 게임이라는 곳 안에 이 코드 파일도 들어있고 그 안에 있는 이미지 폴더에 이 blue sky라고 하는 이미지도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공통된 경로는 제외를 해줘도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SONOL 게임 안에 이미지랑 코드가 둘 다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까지의 경로는 두 개가 다 같을 거예요. 그렇다면 그 앞쪽에 있는 경로는 지워줘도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적어줘도 이 이미지 파일을 잘 찾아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지를 저장을 할 때 이 코드가 들어있는 곳에 이미지라고 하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저장을 해두면은 경로를 적을 때도 굉장히 편하다는 거 잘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 경로를 적고 나서 파일 이름을 적을 때는 .png인지 .jpg인지 등등의 확장자까지 명확하게 적어주셔야지 얘를 찾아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확장자인 이 png 이미지를 가지고 불러오기를 해봤는데 잘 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잘 되고 아까 준비해 두었던 다른 확장자, 예를 들어서 svg라든지 하고 svg라든지 또는 .jpg라든지 요런 다른 확장자를 사용을 해도 이미지가 존재를 한다면 불러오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건 있어요.
PNG 같은 경우는 투명성이 있기 때문에 요 원숭이에서 원숭이 그림만 요렇게 가져와지고 나머지 배경 부분은 투명하게 처리가 잘 됩니다. 하지만 JPG는 그 테두리 부분의 투명성이 없기 때문에 바나나의 모양과 함께 요 테두리 부분이 하얀색으로 이 배경까지 같이 가지고 와지는 요런 점이 있습니다. 요런 것들은 파이게임에서 이걸 조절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찾을 때부터 배경이 투명한 게 필요하다면 PNG 파일로 잘 찾아서 요거를 마련을 해 주셔야 돼요. 저는 다시 얘네들을 PNG로 돌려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저번에 배경의 가로의 크기, 세로의 크기를 가지고 오는 background.getSize를 사용을 해봤었어요. 자, 요거처럼 이미지의 가로 크기, 세로 크기를 가지고 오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가지고 오는 방법은 이미지의 이름, 여기서 로드를 해서 만든 이 이미지 변수의 이름을 가지고 점 getRect를 한 다음에 점 사이즈를 했을 때 0번 칸에는 가로의 크기가 담겨져 있고 1번 칸에는 세로의 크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변수에다가 각각 담아주었는데 얘를 한번 프린트를 해보겠습니다. 바나나의 가로 크기, 컴마 바나나의 세로 크기를 확인을 해보면 콘솔 창에 78.76이 찍히게 됩니다. 실제로 이게 이미지의 사이즈와 동일한가 알아보기 위해서 이미지가 저장되어 있는 폴더에 가서 속성을 확인을 해보면 크기가 78 곱하기 76이다 라고 이 파이썬에서 정확한 정보를 잘 가지고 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바나나의 가로 세로의 사이즈 그리고 원숭이의 가로 세로 사이즈를 모두 구해놓은 상태입니다. 이 값이 왜 필요한지는 밑에서 배치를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배치를 하는 방법은 첫 번째, 순서가 중요한데 배경을 먼저 넣고 그 위에 아이템들을 넣어야지 배경이 나중에 들어갔을 때는 아이템이 가려져서 안 보입니다. 그래서 백그라운드 이미지, 배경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몽키와 바나나를 넣어 주었고요. 자, 이미지는 배경이든 어떤 특정 이미지든 결국에는 다 이미지이기 때문에 올리는 방법은 똑같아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백그라운드 여기 디스플레이에다가 blit해서 올리면 됩니다. 그래서 blit하고 난 다음에 어떤 이미지를 넣을 건가, 우리 위에서 만들었던 이미지 로드 주소 있죠? 얘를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어떤 위치에다가 이 이미지를 놓을 건가 하는 좌표를 x, y를 적어주면 됩니다. 자, 제가 다른 두 개는 잠깐 주석 처리를 하고 배경 이미지만 0,0에다가 넣겠다라고 실행을 하면은 요렇게 배경만 만들어지죠. 자, 현재 지금 이 디스플레이의 창이 480 곱하기 360의 크기로 만들어져 있고 블루 스카이라고 하는 요 이미지의 크기가 가로 세로가 480, 360 이렇게 딱 맞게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미지의 이 0,0이라고 하는 좌표는 요 사각형에서 가장 왼쪽 상단의 좌표를 의미를 하며 이 배경에 0,0에 맞춰서 이미지를 깔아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맞는 배경 이미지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이거를 0,0이 아니라 50, 50을 넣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미지의 왼쪽 상단에 이 점이 50, 50에 맞추어져서 이 들뜨는 부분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배경을 깔아줄 때는 우선 게임 창과 가로 세로 크기가 같은 배경을 확보를 해서 0,0을 기준으로 깔아줘야지 깔끔하게 이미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 요렇게 같은 방법으로 제가 몽키 이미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좌표는 위에서 계산된 좌표를 가지고 넣어줬는데 이거를 지우고 얘도 0,0으로 넣어줘 볼게요. 그러면 원숭이가 마찬가지 왼쪽 상단의 좌표를 이 0,0에다가 맞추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이미지의 중심을 가지고 좌표를 다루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계산을 해야 되는 상황이 조금 발생을 합니다. 만약에 이 원숭이를 가운데, 요 가로 세로에 딱 가운데에다가 놔두고 싶다라고 할 때 어떤 일이 발생하냐 하면은 단순하게 생각해서 가운데니까 스크린 사이즈에서 가로 나누기 2, 그 다음에 세로 나누기 2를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고 실행을 하면은 자, 보세요. 우리가 생각한 거는 원숭이가 가운데 들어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였지만 실제로는 중심의 좌표에다가 이 원숭이의 왼쪽 상단에 요 지점을 맞추기 때문에 가운데에서 많이 밀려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는 원숭이가 중심의 아래쪽에 붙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가로의 중심은 나누기 2를 하고 세로에서는 맨 밑으로 내려갔으면 좋겠다라고 나누기 2를 안 하고 이 세로 사이즈, 배경의 세로 사이즈만 그대로 넣게 되면은 원숭이가 안 보이는 사태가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배경의 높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높이를 뜻하게 되는 거고, 여기에서부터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실제로 그림은 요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내가 원하는 위치를 딱 지정하기가 간단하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하기 위해서 아까 위에서 배경의 가로 세로 사이즈뿐만 아니라 원숭이의 가로 세로 사이즈를 같이 구해 놓은 겁니다. 이를 바탕으로 원숭이를 화면의 가운데 아랫부분에 딱 서 있게 하는 방법을 계산을 해볼게요. 우선은 가로의 지점은 어떻게 돼야 되냐? 요 검정색 네모가 전체 스크린의 가로 세로 사이즈이고, 요 회색의 선은 각각의 가로의 중심선, 세로의 중심선이라고 할 때 우리가 원하는 원숭이의 위치는 요 빨간색 네모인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좌표의 기준이 되는 여기 이 점으로 봤을 때 가로는 이만큼을 추가로 빼서 당겨야지 요 위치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가로의 전체 길이 나누기 2 빼기 이 이미지의 가로의 길이 나누기 2를 해서 요만큼을 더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나온 식이 바로 요 식이 되는 거예요. 원숭이가 있을 x의 좌표는 배경의 가로 길이 나누기 2에서 본인의 가로 길이 나누기 2를 빼준 겁니다. 그래서 요 좌표를 원숭이의 x좌표로 넣어주고 y는 0으로 할게요. 해주고 실행을 하면은 y가 0이기 때문에 화면상의 위쪽에 붙어 있지만 가로의 위치를 봤을 때는 딱 가운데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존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로의 기준으로 보자면은 여기에 y의 좌표는 배경이 가지고 있는 전체 y만큼 내려버리게 되면은 요렇게 이미지가 이 밑에서 그려진다는 <laughs> 것이죠. 네모가 찌그러지네요.
자, 그래서 얘를 요만큼 위로 올리기 위해서는 배경의 세로의 길이에다가 현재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세로만큼을 빼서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나오는 식이 배경의 높이 빼기 자신의 이미지의 높이, 요렇게 해서 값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든 y의 좌표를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실행했을 때 딱 원하는 위치에 가 있는 원숭이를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바나나를 위치를 잡아줄 건데요. 바나나는 위쪽에서 가운데에 위치를 할 겁니다. 그래서 바나나의 가로, 바나나의 세로 사이즈를 확보를 한 상태에서 X좌표는 원숭이 했을 때랑 똑같습니다. 중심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배경의 가로 길이 나누기 2 빼기 자신의 가로 길이 나누기 2를 해서 만들어주면 되고, Y좌표는 천장에 딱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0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background.blit해서 바나나 이미지를 넣겠다. 어디에? 아까 위에서 계산했던 x underbar pos underbar 바나나, 그리고 마찬가지 y 좌표도 이렇게 넣어주면 실행을 했을 때 중심의 위쪽에 바나나가 위치하게 됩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이렇게 이미지를 가져오는 방법, 그리고 이미지를 어디에 위치시킬 것인가 라고 할 때 그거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이를 활용을 해서 키보드를 사용을 해서 원숭이를 움직이기, 그리고 마우스를 사용을 해서 바나나를 움직이기, 우리 앞에서 했던 키보드 이벤트와 마우스 이벤트와 이 이미지를 같이 합쳐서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